저는 이천십칠 년부터 시작해서 팔 년 차이고요.
저도 한 이천십구 년 후반부 정도에 시작해서 지금 한 오 년 정도 수련 중에 있습니다. 저는 예전부터 조금 사람들을 만나는 걸 좋아하고 궁금증이 많았던 것 같아요. 하고 있는 상담도 그렇고 이 어떤 인간에 대한 궁금증, 호기심으로 출발해야 되는 영역이다 보니까 어, 저의 어떤 성향이나 어, 그런 것들에 잘 부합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
연대 심리학과 대학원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 일단 영어 점수가 필요하기 때문에 공인 영어 점수를 따려고 공부를 했고요. 그리고 상담해야 되니까 상담 가장 기본서 같은 거 읽어보고, 그리고 의외로 통계 공부를 했습니다.
음.
저희가 상담 심리 대학원이기 때문에 통계 공부도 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.
그렇죠. 네.
아무래도 상담하면 사람을 진심으로 대하는 일이다 보니 상담자 본인의 인간성, 성숙도 이런 것들이 되게 중요한 순간이 많은 것 같아요.
음. 음.
그래서 그냥 저희 스스로가 성장하려고 더 성숙한 사람이 되려고 인간적인 자질과 관련해서 좀 노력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.
음.
전문적인 지식이나 공부 이런 거 많이 하려고 노력하고, 가능한 효과성이 입증된 전문적인 도움을 줄 수 있는 개입을 할 수 있도록 노력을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.
음. 네, 아무래도 상담 이 심리 영역 특성상 대학원생분들도 하는 그런 연구뿐만 아니라 이 상담 수련 활동을 같이 병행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. 그래서 그 학업을 하면서 또 내담자를 만나면서 수련 활동을 같이 해가는 그 과정들이 조금 쉬운 일은 아니다. 그래서 시간 관리도 잘 해야 하고 또 연구뿐만 아니라 내담자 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방향으로 좀 많이 공부도 해야 되고 이런 것들이 조금 대학원을 다니면서는 조금 타이트한 스케줄일 수 있다.
저는 굉장히 다양한 일을 하고 있고요. 지금 가장 주요하게 하는 거는 연구를 하고 상담 심리 전공 안에서 어떤 논문을 쓰고 이런 연구 일을 가장 많이 하고요. 뭐 또는 기업과 콜라보를 해서 어떤 작은 프로젝트를 기한에 맞춰서 같이 하기도 하고요.
음.
아니면 책을 같이 쓰기도 하고 상담도 하고 이렇게 다양한 일을 할 수가 있습니다.
네.
이제 졸업 후 진로를 많이 궁금해 하시는데 상담 심리가 응용 심리이기 때문에 어디든지 맞닿아 있거든요.
음.
그래서 굉장히 다양한 분야의 선배님들이 계십니다.
진로와 관련해서는 선생님이 어려움이 있다면 또 조언.
어, 저 같은 경우는 자격증 취득과 관련된 것인데요.
음.
생각보다 시간이 많이 필요합니다. 예를 들어서 청소년 상담사 일 급, 이 급, 뭐 국가 자격도 있지만 저희가 또 다르게 준비하는 학회에서 발행하는 상담 자격증 이런 것들을 취득을 하려면 상담 실습과 또 수퍼비전 여러 공부들을 해야 되는 시간이 좀 필요해서 그 자격증을 따기까지 어떤 빈 시간 동안 노력을 해야 된다는 거, 혹은 다른 일을 병행하면서 상담을 해야 된다는 거, 이런 것들이 좀 어려울 수도 있겠다 생각이 듭니다.
음. 음. 음.
저는 두 가지인데 일단 첫 번째는 인간관계입니다.
음.
인간관계에 대한 그런 깊은 이해 이런 게 좋아졌고, 또 하나가 있다면 이 성장에는 반드시 고통이 뒤따른다.
음. 음.
두 가지인 것 같아요.
어, 저도 이제 비슷한 결에서 나를 알게 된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. 상담 공부를 하면서 나에 대해 모르는 게 참 많았구나. 나는 이런 사람이구나라는 걸 좀 많이 알게 된 것 같아요.
일단 기본적으로 저희가 상담 기법이라고 배우는 것들은 스스로 다 한 번씩 적용은 해보는 것 같습니다.
음. 어,
예를 들어 뭐 인지행동 치료에 기록지 써 쓰기 이런 것도 다 해보고요. 명상 많이 하죠.
아, 네.
스스로 많이 해보고 그렇긴 한데, 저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뭐 수용 전념 치료 어떤 이론에서 얘기한 게 있으면 그거를 저의 삶에 적용을 시켜보면서 그냥 책에 있는 내용이 그냥 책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게 실제 사람한테 어떻게 적용되는지를 저를 마루타로 한번 해보고 어디가 저항이 생기고 잘 와닿지 않는지 어려운지 이런 것들을 좀 해보는 것 같습니다.
음. <laughs> 실험을. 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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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는 워낙에 좀 생각이 많고 뭔가 가보지 않은 길에 대한 걱정, 불안 이런 것들이 좀 많, 많은 경향이 있었는데요. 저와 비슷한 고민을 가지고 오는 내담자들을 만나면 그때는 이제 제가 배운 것들을 쓰면서 불안을 뭐 있는 그대로 느껴보자 이렇게 하면서 정작 저에게는 그렇게 하기가 쉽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이 공부를 좀 해가면서 선생님 말씀해주신 명상도 많이 해보고 조금 더 이 불안을 뭔가 피하거나 생각하지 않으려고 하기보다 그냥 있는 그대로 느껴도 보고 내가 왜 불안한지 이런 것들을 좀 생각도 해보는 그런 것들을 많이 배웠던 것 같습니다.
저 같은 경우는 오히려 좀 중립적으로 된 것 같습니다. 다른 사람이 힘들어하는 모습 보면 어떻게 위로를 해야 좋을까요?
음.
위로의 말은 어떻게 해야 되나요?
음.
이런 고민하시는 분들도 많고, 저 역시도 힘들어하는 분들을 보면 어떻게 위로할 수 있을까?
그분들이 지금보다 더 기분이 나아질 수 있을까, 이런 것들을 고민을 많이 했는데, 물론 그런 의도도 좋긴 한데 어쩔 때는 오히려 그냥 굉장히 중립적으로 있는 그대로 힘들어하는 그 순간을 같이 있어주는 것, 그게 오히려 그 사람한테 굉장히 큰 도움이 될 때가 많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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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래서 과도하게 그 사람을 위로한다든지 아니면 아직 준비가 안 됐는데 끌어올리려고 한다든지 그냥 있는 그대로 중립적으로 그 사람과 함께 하는 거, 오히려 그 사람을 더 존중하는 길일 수 있겠다, 이런 변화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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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도 이제 상담을 전공하면서 비슷한 경험을 하거나 뭐 나와 비슷한 성향이 있거나 하는 사람들을 보면 어, 나랑 비슷한 정도로 느끼겠구나, 뭔가 우물 안의 개구리처럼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 근데 뭐 같은 뭐 감정이라도 정말 사람마다 느끼는 게 정말 이 스펙트럼이 다양한 것을 보면서 아, 그럴 수도 있다. 이게 저한테는 굉장히 뭔가 와닿은 그런 생각이었는데, 아, 같은 상황이어도 이 사람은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겠구나. 이러한 그 시각이 좀 넓어졌었던 것 같습니다.
그래서 저희 둘 다 동일하게 얘기하고 있는 게 결국 다른 사람에 대한 관점, 타인 조망이라고 하는 것이 더 확장이 되고, 내가 이런 기분을 느끼기 때문에 저 사람도 비슷하게 느낄 것이다, 이렇게 가정을 한다기보단 그 사람의 어떤 주관적인 세상과 경험, 이런 거에 더 많이 귀를 기울이는 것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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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쵸. 음. 음. 본인의 이야기를 하다가 깊은 이야기가 나왔을 때, 이건 한 특정 내담자의만의 얘기가 아니고요. 깊은 얘기가 나왔을 때 눈물을 울컥 쏟아내는 내담자들을 만나면 그 사람이 느끼고 있는 고통을 제가 같이 그 자리에서 뭔가 이렇게 느끼고 있을 때 그 순간이 좀 저한테는 뭔가 되게 저도 같이 울컥해지는 그 순간들이 묘하더라고요.
이게 사람 관계라서 그냥 되게 낯선 사람이지만 우리가 막 웃고 울고 하루가 막 up down이 있고 이런 것들을 같이 얘기하고 같이 함께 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특별한 경험이고요.
음. 음. 네.
되게 관대한 기회를 저희에게 주신 거고, 또 그렇게 하고서 종결할 때쯤 돼서 안녕 인사할 때는 좀 네, 작별 인사하는 것처럼 서로 되게 아쉽고 그런 때도 많이 있습니다.
그렇죠. 아쉬움도 있고요. 네. 음.
상담을 공부한다는 게 그냥 단선적으로 쭉쭉쭉쭉 배워가는 과정이 아니라 되게 좌충우돌하면서 시행착오가 많은 시간이 필요한 공부이다 보니 때때로 내가 이걸 왜 시작했더라?
음. <laughs>
이런 생각이 들 때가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공부를 시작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내가 이 상담 공부를 왜 시작하게 됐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한번 깊이 있게 생각해 보시는 것도 도움이 되겠다 생각이 듭니다.
음.
저는 대학원 생활을 한 책으로 표현한다면 배움의 발견? 나에 대해서 배우고 다른 사람에 대해서도 배우고 그리고 세상에 대해서도 배우고 그래서 사람에 대해서 배우는 거 전체 과정이었던 것 같아서 저는 배움의 발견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음. 음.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일단 저를 알게 된 게 가장 큰 학습인 것 같아서 전 나를 찾아줘 라고 한번 지어봤습니다. 어, 몰랐던 나에 대한 사실을 많이 알게 됐고 지금도 배워가는 중이고 또 이걸 통해서 제가 변화하고 더 건강한 방향으로 성장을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이 대학원 생활은 나를 알아가는 여정이다.
지금까지 저희 상담심리 전공 대학원 이야기 함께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. 상담을 공부하고 싶으신 모든 분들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꼭 도전하세요. 감사합니다.
도전!